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마스와 헤즈볼라를 사이에 두고 벌어졌던 이스라엘과 이란의 대리전이 두 나라 사이의 본격적인 분쟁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달 초 이란의 미사일 공격을 받았던 이스라엘이 그동안 예고했던 보복 공격을 단행했습니다. 이란의 수도 테헤란을 비롯해서 20여 곳의 군사시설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심수미 기자입니다.
오늘 새벽 이스라엘이 이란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수도 테헤란과 남부 시라즈 등 이란 내 20여 개 군 시설이 타격 대상이었습니다. 지난 1일 이란이 180여 발의 탄도미사일 공격을 가한 데 대한 보복 공격을 단행한 겁니다. 이스라엘군은 자국에게 피해를 입혔던 이란 내 미사일과 드론 생산 기지만 정밀 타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새벽 5시 작전 종료를 선언하면서 이란을 향해 재보복을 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If the regime in Iran were to make the mistake of beginning a new round of escalation, we will be obligated to respond.
이란은 방공 시스템이 성공적으로 대응하면서 일부 지역에 제한된 피해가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然后 在这片军营的上 空，刚刚我们拍摄到了防空。
일부 지역에서 들린 폭발음 역시 방공 시스템이 작동한 데 따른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현지 언론들은 이란 당국자의 말을 인용해 이란이 비례적 대응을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We know there is internal pressure within Iran for more aggressive response to Israel. And if they get to have their say, then the whole region can really explode.
앞서 이란은 이스라엘의 공격 수위에 따라 무대응부터 탄도미사일 1000기 발사까지 다양한 대응을 준비하고 있다며 경고해왔습니다. JTBC 심수희입니다.